사항이라는 또렷한 글자가 보입니다.
검찰이 압수한 공직윤리지원관실 원충연 조사관의 수첩에는 김종익 씨에 관한 그간의 사찰 내용이 빼곡히 적혀있다. 김종익 씨의 개인 신상정보는 물론이고 김 씨가 운영하는 회사의 간부들도 명시돼 있었다. 그리고 수첩의 첫 장에는 청와대를 지칭하는 비에이치 지시사항이라는 문구가 선명하게 적혀있다. 민간인 불법 사찰의 배후를 둘러싼 풀리지 않는 의혹. 그 진실은 무엇일까? 이천팔 년 유월, 김종익 씨는 인터넷에서 이명박 대통령의 정책을 비판하는 동영상을 보았다. 그리고 이 동영상을 자신의 개인 블로그에 올렸다.
Years, this Let me introduce proudly Grand Canal.
당시 국민은행의 하청업체였던 케이비 한마음 대표이사로 있던 김 씨에게 이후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벌어졌다. 공직윤리지원관실의 직원들은 김 씨가 올린 동영상을 문제 삼고 김 씨의 회사를 찾아왔고 회계 자료를 가져갔다. 김종익 씨는 이후 경찰 조사를 받아야만 했다. 공직윤리지원관실에서 김 씨가 대통령의 명예를 훼손하고 공금을 횡령했다는 이유를 들어 수사를 의뢰한 것이다. 노사모 회원으로 활동하던 김 씨가 회사 공금을 유용해 비자금을 만들고 이 돈을 특정 정치인에게 건넸다는 것이다. 비자금 의혹에 대한 증거는 나오지 않았다. 하지만 공직윤리지원관실의 외압은 조사를 담당한 경찰관에게까지 계속됐다고 한다.
네, 그쪽에서 하여튼 상당히 저, 저, 저한테도 제가 전화도 받았고요. 그쪽에서 상당히 뭐라 그러더라고요.
국무총리.
국무총리실에서요.
예.
뭐라 그래요, 상당히?
예, 뭐 하여튼 수사 똑바로 안 하냐고 뭐. 하여튼 뭐 저 동향이니까 이광재 씨랑 뭐 이제 동향이니까 뭐가 있을 거다 분명히 이제 비자금이 어떻게.
네.
이 사건으로 김 씨는 회사 대표직에서 물러나야 했다.
그러면 이게 정당하다고 실제로 판단하셨습니까? 그 과정에서? 좀 내용을 잘 몰라가지고 하는데.
지난 유월 민간인 김종익 씨에 대한 불법 사찰은 피디수첩을 통해 처음 세상에 알려졌고 결국 검찰 수사를 이끌어냈다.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잘못된 것을 하나둘씩 바로잡기를 김종익 씨는 희망하고 있다.
검찰 조사가 끝난 지난 십일월 김종익 씨를 다시 만났다.
실례 좀 하겠습니다. 지금 요 서재
한결 편안해진 모습으로 취재진을 반겼지만 김 씨에게 지난 오 개월은 이전만큼이나 힘든 시간이었다고 한다.
재판 중이라서 제가 단정을 못하지만 만약 그렇다면 사과드린다고 합니다.
근거하여 도대체 총리실에서 알려고 했던 건 무엇인가?
제가 가니까 증인석이 어떻게 됐는가 하면 저가 앉고 그 옆에 권태신 그의 전 국무조정실장인가를 저 바로 이렇게 딱 붙여서 옆에다 앉게 해놨어요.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이 가해자인데 저 있는데 정식 제대로 된 그거라면 거기를 거쳐서 보고가 돼야 되는 그 상급자 아니었습니까? 어떻게 그 사람을 저 옆에다가 그 안 지켜놓습니까? 어우, 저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검찰 조사 이후 가해자에 대한 재판이 진행 중이었지만 정부의 태도는 여전했다고 한다.
총리와 총리실장께서 사과를 하시는 게 맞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그 민간인에 대해서 불법 조사를 했다고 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가정이 아니고요. 불법 조사를 한 것이지요.
지금 검찰 수사 끝나고 법원 재판 중이라서 제가 단정하기는 좀 이르지 않았나 싶습니다.
김종익 씨에 대한 흠집 내기도 계속됐다.
전 정권 실세들과 결탁한 소수의 경영진 및 관리자들이 국내 최대의 금융기관인 국민은행을 사유화해서 비자금 마련의 통로로 삼고자 한 데서 불거진 권력형 비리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전혁 의원이 제기한 비자금 의혹은 이미 경찰과 검찰의 조사로 혐의 없음이 드러났다. 하지만 계속되는 의혹 제기에 또다시 검찰 조사가 진행 중이다. 그 대상은 김종익 씨뿐 아니라 김 씨의 지인들까지 포함됐다.
하여튼 까놓고 말하면 김종익 씨는 나쁜 사람이다 이거예요. 나쁜 사람이다 이건데 이거는 자기 스스로도 맥락이 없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나쁜 사람이면 사찰해도 되느냐. 이렇게 한 번만 반문을 해도 말문이 막히는 얘기인데 그냥 나쁜 사람이다 나쁜 사람이다 떠들고 그냥 나자빠진 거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공직윤리지원관실의 공무원들이 나는 공무원인 줄 알았다. 공직자인 줄 알았다. 예? 그리고 보니까 비자금 만든 줄 알았다. 뭐 몇 달 동안 보니까 아니니까 아니면 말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모든 사건의 중심에 있는 공직윤리지원관실은 대체 어떤 곳이기에 민간인을 사찰하고 압력을 행사하는 것이 가능했을까?
이천팔 년 칠월 총리실 산하에 신설된 공직윤리지원관실은 공직자의 비리나 부정부패를 조사 감찰하는 사실상의 사찰기관이었다.
이 총리실에서 우리 공직윤리지원관이 누구, 이인규 씨가 누굽니까? 예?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잠깐 삼십 초 내로 좀 얘기를 좀 해보세요.
예. 당초에 국무조정실의 조사심의관실이 신정부 출범과 당시에 폐지가 됐습니다. 그러다가 지난 칠월 이십일 날 공직윤리지원관실로 다시 신설이 돼서 지금 운영되고 있는데요.
국무총리실 산하 공직윤리지원관의 지휘 아래 각 정부 부처에서 차출된 사십여 명의 팀원이 있지만 구성원의 이름과 소속이 비밀에 붙여질 정도로 은밀한 조직이었다.
이거는 아주 비정상적이고 이상한 조직이라는 거예요. 처음 내가 들은 이야기가 아주 이상한 그 괴물 같은 조직이 지금 총리실 안에 하나 있다. 그거는 총리 지시도 안 받고 총리 실장 지시도 안 받고 어디서 뭘 하는지 지금 방마다, 방마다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은밀하게 활동하는 조직이다 보니 공직윤리지원관실에
방마다 들어가면
그 수색을 한 건 아닙니다.
과도한 암행감찰이 문제가 되기도 했다.
수색을 안 하면 어떻게 백한 병을 물건을 찾아내.
그게 저, 그, 그 부서별로 디스플레이가 돼 있었습니다.
어?
저희들이 사무실에 들어가니까.
아, 양주를 전부 양주를 방에다 내놨다는 거예요?
예, 망주 그, 저, 저, 장식장 같은 데 있었습니다.
장식장도 그게.
룸사롱을 드나들며 비리 의혹이 있었던 조홍희 전 서울지방국세청장의 경우 따로 불러서 구두 경고만 함으로써 조 전 청장의 비리 의혹을 봐준 것이 아니냐는 비판도 있었다.
국세청 조모국장의 사건에 대해서 공직윤리지원관실에서 통상적으로 사건에 대한 제보를 받으면 당사자를 불러서 무조건 구두 경고합니까?
네. 네. 어, 무조건 안 하죠. 그 소문이 널리 퍼져 있길래 불러서 이건 예방 차원에서 조치를 하는 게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다음 종합감사 때 정확하게 진상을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상 보고할 수 있죠. 윤리관.
아니, 제가 말씀드린 게 그게 답니다.
아이, 됐어요.
저는 더도 아니고 덜도
됐으니까요.
가면, 가면.
아니고.
그만하세요.
예.
예, 다음에는.
온갖 사찰을 도맡아 했지만 정작 공직윤리지원관실의 업무를 제재하거나 감찰할 수 있는 기관은 없었다.
공직윤리지원관실의 사찰 수사가 흡족하십니까? 결과가?
아, 일부 좀 압수수색을 좀 뒤늦게 좀 한 것이 한 사 일 늦었는데요. 좀 뒤늦게 한 것이랄지 하는 점에 관해서는 조금 그 소홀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어쨌든 검찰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수사를 했다라고 생각.
국무총리실 차원의 철저하고도 투명한 조사를 거쳐서 국회와 언론이 제기한 문제가 사실로 밝혀질 경우 검찰에 이첩하는 등.
지난 칠월 오일 총리실의 수사 의뢰로 검찰의 조사가 시작되고 공직윤리지원관실에 대한 압수수색이 이루어졌다. 하지만 민간인 불법 사찰과 관련된 자료의 대부분이 파기된 상태였다. 검찰 수사가 시작되고 압수수색이 있기까지 사 일이 지났다. 그동안 공직윤리지원관실의 직원들은 컴퓨터 일곱 대 분량의 하드디스크를 지웠다. 사 일 동안 검찰은 피해자인 김종익 씨를 소환 조사했을 뿐 공직윤리지원관실에 대한 조사는 없었다. 김 씨가 소환된 당일 역시 공직윤리지원관실은 증거를 없애기에 바빴다.
전화를 했던 분 혹시 그 대화 내용 같은 건 혹시 기억나세요?
대화 내용은 뭐 대부분 영구 삭제 관련해서 degaussing을 할 수 있는지,
아, degaussing이라고 아예 그냥
예, degaussing은 명시했던 건 확실합니다. 그냥 일반인이라면 영구 삭제가 되느냐고 물어보거든요. 아니면 자기들이 지운 게 있는데 복구가 안 되게 해줄 수 있냐.
컴퓨터 업체에서 하드디스크를 영구 삭제하는 degausser 회사를 소개받은 장 주무관은 바로 해당 업체를 찾아갔다. 그리고 degausser를 이용해 하드디스크 네 개 분량의 데이터를 완전히 삭제했다.
어떤 분인지 혹시 얘기 안 하시고요.
예, 얘기는 그 회사를 물어봤는데 대답을 안 하시더라고요. 어느 회사인지. 그래서 저는 아마 그분이 그 모양새가 직업군인처럼 생겼습니다.
강력한 자기장을 이용해 컴퓨터 하드디스크에 기록된 정보를 파괴하는 degausser는 컴퓨터 한 대 분량의 자료도 수초 내에 영구적으로 삭제해 복원 불가능하게 만든다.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하나 지우는 게 이 정도밖에 시간,
예, 그렇습니다. 요, 이거 같은 경우는 십 초 이내에 삭제가 가능합니다.
이걸로 지우면은 복원은 불가능합니까?
예, 현재 기술로도 복원이 불가능하고 앞으로 미래의 어떤 기술로도 절대로 복원이 불가능합니다.
공직윤리지원관실이 그렇게 지우고 싶었던 내용은 대체 무엇이었을까? 얼마 후 그 내용이 공개됐다.
그런데 청와대가 공직윤리지원관실에서 보고를 받았다고 하는 결정적인 물증이 최근에 검찰 내부 자료에서 나왔습니다. 바로 이 분석 보고서입니다.
공직윤리지원관실에서 미처 degausser로 지우지 못한 하드디스크를 검찰이 복원한 결과가 공개됐다. 복원된 파일에는 민정수석 보고용과 하명사건 현황 등 청와대를 연상케 하는 이름의 폴더들이 있었다.
그리고 이 폴더 안엔 김종익 씨의 블로그인 동자꽃 파일, 즉 김종익 씨에 대한 사찰 자료가 있었을 것으로 추정된다. 문제는 이뿐이 아니었다.
제목이 내사 보고라고 돼 있고 공직 일팀 작성, 믿을 만한 일체 있는 사람의 증언에 의하면은 공직윤리지원관실 기획총괄과 소속의 장 주무관이 컴퓨터 하드디스크를 영구 삭제하기 위해서 수원에 있는 컴퓨터 전문업체를 찾아갔습니다. 가기 전에 대포폰을 이용해서 업체와 통화했다는 사실을 검찰이 확인했습니다. 장관, 이 부분도 검찰이 지금 내사를 하고 있습니까?
아, 그 다 수사를 마쳤고요.
그럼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그대로 사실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